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일경제독립TV입니다. 연 9% 적금 가입할 수 있는데요. 내가 가입 자격이 되는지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입 자격이 된다면 9% 적금 가입하는 게 1, 2% 적금하는 것보다 당연히 유리하겠죠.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신문에 헤드라인도 쏟아지고 있는데요. 연 9% 청년 희망적금 미리 보기로 가입 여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두 가지 요건만 충족하시면 자격이 됩니다. 만 19세 이상, 만 34세 이하, 또 2021년 기준 총급여 3,600만원, 종합소득금액으로는 2,600만원 이하면 가입 자격이 되는데요. 미리 보기를 통해서 내가 가입이 되는지 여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은행연합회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적금 금리가 2% 이상 되는 금리를 찾아보기가 힘든데요. 그래서 청년 희망적금 2월 21일부터 가입할 수가 있는데 이 적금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청년 희망적금은 5부제 가입 방식으로 가입할 수가 있는데요. 2월 21일부터 91년생, 96년생, 01년생부터 요일별로 해당하는 요일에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지화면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해당 11개 은행은 국민, 신한, 하나, 우리은행부터 이렇게 관련한 은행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1개 은행 앱에서는 미리 보기 서비스도 가능하고요. 지금 보고 계신 은행은 내가 청년희망적금을 가입할 수 있는 은행입니다. 보도자료 엑기스만 살펴보겠습니다. 청년희망적금 미리 보기 서비스가 오픈되었다고 공지가 나왔고요. 취급 예정 11개 은행의 앱을 통해서 미리 보기로 가입 여부를 체크해 줄 수가 있습니다. 또 청년희망적금 미리 보기를 참여해서 가입 가능 문자를 받은 참여자는 21일 날 다시 가입 요건 확인 절차를 거치지 않고 바로 가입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 방송 보시고 내가 자격이 되는지부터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상품은 2월 21일 날 11개 은행에서 정식으로 출시되고 이렇게 요일별로 5부제 가입 방식을 택했는데요. 중요한 점은 예산 규모 등을 고려해서 가입 접수가 조기에 종료될 수 있기 때문에 미루지 마시고 해당 일에 꼭 신청을 서둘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타깝게 가입 못하는 사례도 있을 수 있습니다. 꼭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11개 은행 콜센터 전화하시거나 서민금융진흥원 서민금융콜센터 1397로 전화하시면 되는데요. 은행들은 정지화면으로 연락처 체크해서 전화하시면 됩니다. 자, 엑기스만 Q&A로 풀어보겠습니다. 그 가입 가능 알림은 바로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2월 9일부터 2월 18일까지 내가 청년희망적금 가입할 수 있는지 미리 보기를 할 수가 있는데요. 청년희망적금은 매월 50만원 한도 내에서 자유롭게 납입할 수가 있는데 두 가지 요건, 그러니까 만 19세 이상, 만 34세 이하 청년 요건, 그리고 가입 소득 요건이 2021년 1월부터 12월 총급여 3,600만 원, 종합소득금액은 2,600만 원 이하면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청년희망적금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고 난리난 이유가 바로 9% 높은 금리 때문인데요. 정부가 이자소득세에 비과세 혜택을 주고 또 저축장려금을 36만 원을 더해줍니다. 그래서 50만 원씩 2년간 납입한 경우에는 이자를 129만 8천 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는 거죠. 일반 적금의 꽃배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미리 보기 서비스는 2월 9일부터 18일까지라는 점 놓치지 마시고요. 11개 은행의 앱 통해서 국민, 신한, 하나, 우리, 농협 이런 은행 앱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신청하시면 2, 3 영업일 내로 가입 가능 여부 문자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소득이 없는 청년 가입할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 2021년 소득증명이 불가한 경우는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국세청을 통한 소득금액 증명상의 소득 종류 수준에 따라서 가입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청년 희망적금 미리 보기 서비스를 적극 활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회사 직종이나 근무회사의 규모 등에는 전혀 제한이 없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가입 이후에 혹시 소득이 증가했다고 해서, 그러니까 3,600만 원이 넘었다고 해서 가입이 취소되지는 않습니다. 또 현재 소득이 없는 상태라 하더라도, 그러니까 2022년 기준으로 소득이 없다고 하더라도 직전 연도 2021년 1월에서 12월 과세기간 소득이 확인되는 경우에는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타부처 지방자치단체에서 운영하는 청년 대상 지원 상품에 가입 중인 경우에도 중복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청년내일채움공제 가입했던 분도 이 상품에 가입할 수가 있다는 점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자세한 내용은 서민금융 콜센터 1397로 전화하시고 내가 거래하는 은행의 콜센터 확인해서 상담 자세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려 연 9% 적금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청년 희망적금 놓치지 마시고 가입 자격이 된다면 이번 기회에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